항상 은행의 기준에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모기지 브로커나 realtor들은 컨디션 없이 진행하면은 너무 편합니다. 신경 쓸 것도 없고 저희가 timeline 맞출 필요도 없고요. 하지만 모기지 브로커랑 realtor가 좋으라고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클라이언트의 보호가 먼저 우선시 돼야 된다는 게 제 철칙이기 때문에 위험한 부분이 있으면은 저는 반대입니다. 오늘은 노컨디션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요즘에 캘거리 시장이나 뭐 에드먼튼 시장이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노컨디션으로 진행할 수 있냐라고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위험성을 그리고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실제 사례로 바탕을 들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노컨디션으로 진행하시진 않았습니다. 네, 저에게 노컨디션으로 진행하고 싶다. 지금 캘거리에서 오퍼를 넣고 있는데 no condition 아니고서는 지금 현재 오퍼 진행이 조금 힘든 상황이다. No condition 어떻게 생각하시냐. 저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노컨디션으로 진행하셨다면은 정말 큰일이 발생했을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케이스를 듣고 나서 노컨디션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해하게 되시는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랑 한 육 개월 정도 같이 일을 하고 계신데 이제 계속 오퍼를 넣다가 이제 잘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노컨디션으로 이제 진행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여쭤보셨습니다. 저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financing 쪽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을 거다라고 제가 판단을 했지만은 어, 부동산이 어떤 문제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로 노컨디션으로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 노컨디션으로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자, 제가 financing 쪽에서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financing 쪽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income이나 down payment 모든 게 다 완벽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아, financing 쪽에서도 문제가 생길 일이 없겠구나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 제가 사월 달에 pre-approve를 이제 진행해드렸을 때 그때는 credit bureau에 어떤 문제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오퍼 넣고 나서 진행해보려고 하니까 캐나다에는 이 credit agency가 두 개가 있습니다. Equifax 그리고 TransUnion이 있는데 제가 Equifax를 확인했을 때 어떠한 문제도 없었어요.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대출 승인을 넣고 보니까 TransUnion에 갑자기 유월 달에 모기지를 신청한 이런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TransUnion 리포트를 보게 되면은 모기지가 이미 있는 상황인 것처럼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만약에 노컨디션으로 진행하셨다고 했을 경우에 은행에서 요거를 문제 삼았을 경우에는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이었죠.
다른 은행에 가서 문의도 해보셨습니다. 안 나오셨어요. 제가 진행하는 이제 은행들이랑 이야기를 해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해결을 해드리긴 했습니다. 이 크레딧 부분에 관해서는요. 이 TransUnion에서 연락해보니까 최소 삼십 일 정도 걸린다. 근데 입주가 이십팔 일인데 절대 못 맞추죠. 은행 관계자 그리고 제 모든 connection을 다 동원을 해서 위에 이제 높은 이제 자리에 있는 친구들 연락을 해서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 이렇게 예외상으로 조금 진행을 좀 해달라. 여기에 대한 내가 이제 자료는 전부 다 주겠다 해서 underwriter하고 저하고 상의를 해서 잘 넘겼습니다. 자, 첫 번째 고비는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inspection을 진행을 했더니 지금 한 사만에서 오만 불 정도가 소요가 되는 이러한 문제점들이 발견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은행들과도 얘기하고 있고 이제 바이어 그리고 seller랑 지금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은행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게 모든 게 고쳐지기 전까지는 우리는 펀딩을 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그런데 seller가 모든 거를 이 possession 전에 고쳐놓는다는 보장을 또 할 수가 없죠. 백 퍼센트를 조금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조율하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없이 진행하셨다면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제가 아무리 connection이 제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은행에서 결론적으로 마지막으로 yes 하는 것들은 은행에서 하는 겁니다. 제 자리에서 어필을 할 수 있고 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제가 최대한 deal을 만들어 볼 수는 있지만은 은행에서 결론적으로 안 된다고 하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없어요. 결론적으로 제가 크레딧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했지만은 만약에 해결이 안 됐으면 어땠을까요? 제가 이 클라이언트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진행 가능하신 은행이 있으면 다른 데 가서 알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 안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쪽 은행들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컨디션을 넣지 않고 진행했는데 제가 아무리 어필을 해도 진행이 안 됐다면은 financing 쪽에서 문제가 생겨서 안 될 뻔한 상황인 거죠. Inspection을 이렇게 진행을 해서 지금 문제 생긴 거를 사만 불, 오만 불을 찾았잖아요. 만약에 이걸 몰랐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은 지금 구십만 불짜리 집을 사시는데 추가적으로 사만에서 오만 불 정도의 수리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사실상 구십사만에서 구십오만 불짜리 집을 사게 되시는 거죠. 내가 돈이 있더라도 결론적으로 은행에서 돈을 끌어올 때는 은행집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나의 의견은 어떠한 의미도 없어요. 은행에서 안 된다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슬픈 이야기지만은 어필은 해볼 수도 있지만은 은행에서 인정 안 해준다면은 내 의견은 어떠한 의미도 없습니다. 남의 돈을 빌려서 진행하는 경우에는 그 돈을 빌려주는 친구들의 기준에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항상 은행의 기준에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이게 정확하게 어떤 문제인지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은행에다가 지금 언질만 준 상태이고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거를 확인하고 은행에서 오케이 사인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오늘이나 내일 안으로 지금 나올 것 같아요. 많은 분들 중에서 inspection을 진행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백 불이 아깝다고 진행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백 불로 지금 사만 불, 오만 불 수리비용이 들어갈 수 있었던 이러한 부분을 캐치를 해갖고 이렇게 조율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던 거죠. 모든 리스크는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잖아요. 항상 우리가 모르는 이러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no condition으로는 절대로 진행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온타리오나 BC 같은 곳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진행하는 방법이긴 하지만 BC 같은 경우에는 요게 문제가 많이 되어서 이제 cooling period가 생겼죠. 온타리오는 아직도 no condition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자리에서는 저는 조언을 드릴 수 있고 선택은 클라이언트가 제 조언을 잘 들으시고 심사숙고하셔서 좋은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기지 브로커나 realtor들은 컨디션 없이 진행하면 너무 편합니다. 신경 쓸 것도 없고 저희가 timeline 맞출 필요도 없고요. 하지만 모기지 브로커랑 realtor가 좋으라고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클라이언트의 보호가 먼저 우선시 돼야 된다는 게 제 철칙이기 때문에 위험한 부분이 있으면은 저는 반대입니다. 선택은 클라이언트가 하는 것이지만 제 조언을 잘 들으시고 심사숙고하셔서 좋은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